안녕하세요. 달려라 치킨입니다. 오늘은 할로윈 특집 2탄으로 화장실 귀신 손을 만들었어요. 빨간 휴지 줄까 파란 휴지 줄까 아시나요? 할로윈 버전으로 빨간 사탕 줄까 파란 사탕 줄까로 바꿔봤답니다. 사탕 줄게 이리와 나랑 놀자. 냄새가 너무 독해. 예전에 응가 만들기 할 때 사용하려고 만든 건데 안 그래도 응가가 더러운데 이것까지 하니까 더 더러워 보이길래 나중에 낭랑 특집으로 써먹어야지 하고 있었는데 생각도 안 한 이번 할로윈 특집으로 사용하게 되었어요. 영상 속에 네일 아트만 봐도 오래된 것 같죠? 여름에 했었는데. 하얀 건 포맥스, 채색한 건 두루마리 휴지심이에요. 이렇게 만들었어요. 벽면도 포맥스로 만들었답니다. 시멘트 벽처럼 보이게 하려고 회색 물감을 칠해줬고요. 물감을 말리고 남색, 고동색, 빨간색 파스텔로 벽에 칠했어요. 바닥에 물을 조금 묻혀서 칠해줬어요. 바깥면은 모두 검정색 물감으로 칠해줬고요.
자, 이렇게 벽면까지 다 만들었고요. 손을 만들어 볼게요. 회색 폴리머 클레이고요. 손을 만들고 나서 보니까 예전에 네일아트 받은 손 모양 만든 것과 아주 비슷하더라고요. 포즈까지 비슷해. 아니, 똑같나? <laughs> 그리고 빨간색, 파란색 폴리머 클레이로 사탕을 만들고 손과 함께 오븐에 110도로 3분 구워줬어요. 사탕 비닐은 주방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비닐랩을 사용했어요. 이걸 사탕 사이즈에 맞게 자르고 감싸줬답니다. 손은 무서워 보이게 하려고 빨간색 물감으로 칠해줬어요. 으악, 진짜 사람 팔 같다. 휴지심을 잘라서 철사 꽂을 공간을 만들었어요. 꽝 움직인다. 벽에는 해피 할로윈, 박쥐, 거미줄 등을 그려서 허전함을 채워줬어요. 마지막으로 나무까지 만들고 사탕을 올려서 완성해줬어요. 빨간 사탕 줄까? 파란 사탕 줄까? 빨간 사탕 줘. 하나 더 줘. 줘. 히히. 미안해, 줄게.